네, 춘란교실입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연의 일치인가요? 추석 연휴에 제가 이제 그 난계의 발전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는데, 이 유튜브의 난계의 발전에 대해서 또 다른 데서 영상이 또 올라왔더라고요. 근데 어떤 분은 뭐 그걸 보고 제가 반론을 제기한 것으로 아는데, 제가 더 먼저 올렸어요. <laughs> 시간상으로 보면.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고 올린 건지, 하여튼 우연의 일치식은 그렇게 됐는데, 그래서 연휴 동안 제가 다른 사람이 올린 영상도 제가 또 봐야 되니까 한번 봤습니다. 봤는데, 그쪽은 저보다 구독자가 많아요. 많은데 이 조회수는 제가 더 많더라고요. <laughs> 여러분들이 춘란교실을 더 신뢰하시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그 정확한 진단과 정확한 처방을 내리는 데 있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게 아닌가. 이게 뭐 제 자랑 같지만 하여튼 뭐 그렇게 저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타인이 올린 영상도 우리가 또 모니터를 해서 좋은 점이 있으면 또 뭐 인정도 해주고 또 본받을 점이 있으면 본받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 얘기만 다 옳다 100% 뭐 이렇게 주장하는 춘란교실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 영상을 보니까 말이죠. 일단 진단이 잘못됐어요. 난계가 왜 발전을 못하는가, 난계를 어떻게 활성화시켜야 되는가에 대한 토론을 이렇게 쭉 하던데 진단이 잘못됐어요. 그러니까 처방이 나올 리가 없죠. 나와도 잘못 나오고. 그러니까 영상을 보니까 처방이 없이 끝나더라고요, 그냥. 그래서 <clears throat> 제가 오늘은 그 진단과 처방 한번 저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뭐 처방을 얘기한다 해서 특별한 결론을 내는 게 아니고 진단만 정확하게 한다면 여러분 각자의 위치에서 판매하시는 분은 판매하는 사람대로, 또 동호회를 이끌어가는 리더들은 그런 리더들대로 처방이 각자 다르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의 처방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난계는. 왜냐하면 각자의 위치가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동호회에 계시는 분들은 야, 우리 전시회 방향을 한번 바꿔볼까, 방식을, 뭐 이런 식으로 처방이 나올 수도 있고요. 판매하는 사람은 판매 방식을 바꾸는 방식으로 해서 또 바꿀 수도 있고, 또 애란인들은 난을 구매하거나 키우거나 하는 등등의 입장에서 처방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진단만 똑바로 하면 된다. 근데 이 진단이네요. 예, 잠깐만, 이거 수정하고 있습니다. 이 진단만 똑바로 하면 된다. 그런데 이제 진단 자체가 잘못되면 안 된다 하는 말씀에서 제가 한번 올바른 진단을 한번 내려볼게요. 춘란교실만의 독특한 진단 방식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 난을 하시는 분하고 이제 가끔씩 저도 토론을 많이 합니다. 하는데, 야, 난계가 왜 이렇게 침체되는 것 같아? 그러면 이구동성으로 그러죠. 뭐 난인이 줄어들어서 그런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난 인구가 왜 자꾸 줄어드는 것 같아? 난 그 애란인들이. 그러면 난 가격이 폭락하니까, 난 가격이 <clears throat> 떨어지니까, 거기다 이제 그 큰 메리트가 없어져서 춘란을 할 이유가 없어지고 그래서 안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나는 가격은 왜 떨어지는데? <laughs> 이렇게 하면은 여러 가지 이유 중에서 가장 큰 이유 하나, 애란인이 적어지니까 수요와 공급이 무너지는 거죠. 그 균형이. 예. 공급은 자꾸 그냥 늘어나거나 아니면 그냥 있는데 또 배양이 되니까 자꾸 늘어나겠죠. 촉수가 늘어나니까. 근데 수요, 살 사람이 줄어드는 거예요. 저 그럼 애란인은 왜 줄어들어? 그러면 가격이 떨어지니까. 가격은 왜 떨어져? <laughs> 그러면 애란인이 줄어. 이게 그래서 이게 한 몸이라는 거예요. 한 몸. 하나의 몸뚱아리예요. 그래서 이걸 따로 떨어뜨려 놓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가격 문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이 가격이 떨어졌다 떨어졌다 하는데 그러면 어느 선의 가격이 적정 가격입니까? 이렇게 제가 질문을 드리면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뭐 아가씨라는 중투를 한번 놓고 봅시다. 아가씨가 있어요. 한 촉에 얼마가 적정 가격입니까? 이거는 완전히 주관적인 판단이에요. 자기가 산 가격보다 떨어지면 다 떨어졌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가 산 가격을 그대로 유지하거나 올라야 됩니까? 이 촉수가 계속 재배될 텐데. 그러니까는 또 아가씨를 안 산 사람, 안 사. 지금 이제 구매하고 싶어. 그런 사람한테 떨어진 게 아니죠. 오히려 살 기회가 된 거죠. 좋은 중투를. 그래서 이 가격이 떨어졌다는 것은 주관적인 판단, 즉 본인들이 난 가격이 유지되거나 오를 줄 알고 열심히 키워서 100평, 200평 되는 농장에서 증식을 쫙 시켜놨더니 자기가 산 그거 한 10분, 20분 늘려놨더니 자기가 산 한 분의 가격보다도 못하더라. 그러니까 본전도 못 찾더라. 그래서 떨어졌다고 표현하는 것뿐이에요. 상당히 주관적인 거죠. 본인이 산 가격은 100만 원이야. 근데 어떤 사람은 그 당시에 똑같이 50만 원 주고 산 사람도 있겠죠. 그 사람들은 다 팔고 나니까 좀 남아. 근데 100만 원에 산 사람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이게 자꾸 주관적인 판단들이에요. 그래서 이 가격 문제는 말이죠. 상당히 주관적이라서 우리가 논의에서 좀 빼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어느 정도 떨어지는 것이 춘란계에 꼭 악영향만 미치는 것이냐. 새로운 신진 세력들, 젊은이들이 들어오는데 가격이 떨어지는 것이 못 들어오게 하는 장벽이 될 것인가. 이것은 아주 깊이 있는 논의가 필요해요. 단순하게 장사하는 사람이 그냥 앉아가지고 커피 마시면서 휙휙 그냥 자기 판단대로 얘기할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굉장히 정밀한 진단이 필요한 겁니다. 그러나 비근한 예로 다육하고 풍란 쪽으로 많이 동호회들이 있어요. 제가 나중에 이제 이 다육 농장을 한번 찾아가서 한번 인터뷰를 한 영상을 여러분에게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만은, 다육도 비싼 건 비싸더라고요. 뭐 몇백만 원짜리도 있고 몇천만 원짜리도 있더라고요. 다육이. 저도 깜짝 놀랐어요. 풍란도 그래요. 그러면은 다육이나 풍란이 싼 것도 있고 많이 떨어졌죠. 풍란도 조직 배양을 통해서 나오면서 가격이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 그것들이 가격이 떨어졌다 그래서 다육을 키우는 새로운 인구 유입을 막았느냐? 전혀 그런 현상이 없습니다. 그쪽에서는 다육이 떨어져서 큰일 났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 가격 문제는 오히려 하향 평준화되는 것이 새로운 애란인들을 유입시키는데 촉매작용으로 작용할 것이다라고 진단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판단을 그렇게 섣불리 내릴 부분이 아니다라고 보고요. 그렇다면 이제 애란인 부분만 남은 거예요. 애란인 부분만. 그렇죠? 애란인이 줄어드는 부분만 놓고 이야기를 해야 정확한 처방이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문제를 논의할 때 애란인을 어떻게 이 신규, 그 뭐 나이 먹은 60대, 70대 들어오는 거는 그 애란인이 들어왔다고 얘기하면 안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요. 그런 사람들은 하나의 그 퇴직금 가지고 투기, 뭐 투자, 투기, 뭐 이런 목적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이라서 얼마 못 가는 사람들이잖아요. 그 사람들이 뭐 10년을 하겠어요? 20년을 하겠어요? 난을. 뭐 20대에서 30대, 뭐 이런 사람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자, 그럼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신규 애란인으로 진입시킬 것이냐를 논해야지 처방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런 논의가 없어. <laughs> 이런 논의가 없어. 그러면 어떤 사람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20대, 30대에서 무슨 고리타분하게 저기 춘란을, 이 원예를 정적으로 키우는 사람이 몇이나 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인데 그는 착각하시는 거예요. 20대, 30대에서도 원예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조그마한 관엽식물 같은 거라든가 다육이라든가 뭐 사서 집에서 베란다에서 키우는 젊은 사람들이 상당히 많고요. 또 싱글족들이 집에서 혼자 살면서 애완견 키우듯이 애완견 키우는 것이 맞지 않거나 또는 여건이 충족되지 않은 사람들은 애완식물로 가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춘란이 그 시장을 진입하지 못하는 것 뿐이지 이 사람들이 식물을 키우는 것을 뭐 좋아하지 않는다? 이런 판단은 옳지 않습니다. 자, 그럼 또 한 가지. 춘란은 고가잖아. 그건 싼 건데. 예. 이 고가의 춘란을 이 사람들이 사겠어? 이건 투자와 투기, 예, 뭐 이런 등등의 성격이 있는 건데 춘란으로 진입하겠어? 라고 하는데요. 20대, 30대에서 코인이나 주식 투자 비중이 점점 늘어난다는 통계청 자료가 있어요. 여러분들 한번 그 자료를 한번 보십시오. 제가 여기서 제시는 안 하겠지만 그 자료를 쉽게 볼 수 있어요. 이 사람들 월급 타가지고요. 조금 조금씩 주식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 떨어지면 이제 손해도 보겠죠. 그 젊은 사람들이 쌍끌이로 주택 산다고 하잖아요. 그 사람 전부 다 투자 목적으로 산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투자나 투기를 싫어하냐 그런 것도 아니고 원예를 싫어하냐 그런 것도 아닙니다. 단지 춘란이 뭐 남 얘기 같아서 안 하는 것 뿐이에요. 자, 그렇다면은 이야기를 좀 좁혀갈 수 있지 않습니까? 자, 이 애란인이 젊은 애란인입니다. 요즘 젊은 애란인이 왜 안 들어오는가? 또 들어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논의에 집중해야 되는데 춘란교실은 그렇게 접근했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앉아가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난초가 잘 안 팔리는 거야. 넘쳐나는 거야. 그러니까 공급이 넘쳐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처분을 해야 되는데, 판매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판매를 할까? 이걸 고민하고 앉아 있으니 이 동떨어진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가 나오는 얘기가 선물용으로 춘란을 하겠다는 거예요. <laughs> 우리가 개업, 진급할 때 이렇게 난초 주지 않습니까? 관음소심이나 철골소심, 뭐 보세 이런 난을 주는데 이걸 춘란으로 교체해서 주는 방식은 어떨까? 뭐 이렇게 논의하더라고요. 이게 뭐 지자체에서도 그렇게 한다면서요. 근데 이것은 무엇을 착각하느냐? 이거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 그러나 착각이 있죠. 여기는 뭐냐? 고전 원예와 일반 원예를 구분하지 않고 이 두 가지가 전혀 다른 세계인데 혼돈에서 얘기하다 보니까 고전 원예 쪽에서 바라볼 때 선물용으로 주는 일반 원예가 부러워 보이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그 시장을 넘어가려고 해. 그러니까 답이 안 나오죠.
그러면 고전 원예 시장은 완전히 없어지는 거고, 난 춘란이라는 건 일반 원예 시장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화원집에서 막 갖다 파는 거, 그런 시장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나 고전 원예 시장을 유지하려고 하면서 이 선물용 난초로 하고 싶어. 그러니까 불가능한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서는 7만 원 내지 5만 원이면 선물용 난초 좋은 거 꽃 달린 거 줄 수 있는데, 여기서는 10만 원 또는 뭐 비싼 건 한 30만 원 받아야 돼. 왜냐면 화훼품은 안 되니까. 춘란은 꽃을 자기가 인위적으로 막 피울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배품 정도로 간다 그러면 적어도 4촉에서 5촉 정도는 돼야 선물용으로 풍성하게 가는 거예요. 뭐 종자목처럼 한두 촉 가지고 선물로 준다? 이건 턱도 없는 소리죠. 분이 풍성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 난초를 받는 사람이 진급을 했거나 개업을 해서 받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춘란하고 무관한 사람들이에요. 그냥 선물용으로 보기 좋아서 받는 거예요. 일반 원예로. 그래서 책상에 올려놨다가 즐기다가 죽으면 버리고 또 사는 이런 일반 원예 시장으로 개념으로 접근한 거거든요. 자, 그러면 한 4촉에서 5촉은 돼야 돼. 근데 아가씨 4촉에서 5촉짜리를 10만 원에 팔아라 그러면 누가 팔겠습니까, 그거를. 또 그 10만 원까지도 떨어뜨리려면 아니 뭐 7만 원이 아니죠. 이 똑같이 경쟁을 하려면 5만 원으로 떨어져야죠. 이게 5촉에. 그럼 한 촉당 10,000원씩. 이렇게 떨어지고 나면은 이 고전 원예 시장 또 이 기존의 뭐 이 춘란 시장이 유지가 되겠습니까? 다 팔고 나면 그 다음에 어떻게 생산해? 이거는 1년에 3모작 시간은 대만, 광저우, 중국 이런 본토에서 막 수출되는데 우리가 수입을 하는데 돈만 갖다 주면 언제든지 컨테이너로 와요. 근데 이거 아가씨 다 팔고 나면 한 1,000분 있다고 칩시다. 그 전국에 선물용 난초가 1,000분이 확 팔려서 하루 만에. 그 다음날 뭘 팔죠? 아가씨는 어디서 공급하죠? 그러니까 이게 일반 원예 시장은 일반 원예 시장대로 두고 고전 원예 시장에서 논의해야죠. 이 일반 원예 시장으로 넘어가려면 이거는 조직배양밖에 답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조직배양, 그래서 제가 지금 조직배양 세계로 가는 어떤 시장을 열어주거나 또는 놔둔다 하더라도 이거는 고전 원예 시장에서 논할 부분이 아니에요. 이거는 별다른 세계예요. 이걸 반대하는 게 아니라. 자, 그러면 고전 원예만 가지고 얘기해 보자고요. 자, 고전 원예라는 것은 춘란만 비싼 게 아닙니다. 우리가 벼 원종이 있어야 벼를 통일벼도 생산하고 아키바라도 생산하고 이렇게 다양한 육종품들이 나오는 거야. 이 원종이 굉장히 비싸요. 지금 그 벚꽃이 말이죠. 처음에는 일본 꽃인 줄 알았는데 이게 제주도에서 한 400년 된 벚꽃인가요? 300년 된 벚꽃, 이게 벚꽃이 발견됨으로 해서 벚꽃이 자생지가 우리나라 한반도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좀 제주도에 그 벚꽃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벚꽃 나무가. 근데 그 나무를 일본에서 야, 이거 욕심 나는데 저 나무 일본에 있으면은 우리가 이 벚꽃의 종주국가인데 그거 한 1,000억 1,000억 줄 테니까 파시오. 제주도에다. 그럼 제주도가 1,000억 받고 팔까요? 나무 한 그루에 1,000억을 줘도 안 파는 거예요, 이거는요. 그러니까 이 고전 원예 시장은 뭐가 됐든지 비싼 거예요. 비쌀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원종을 키우는 작업이니까. 원종을 키우는 작업이니까. 그래서 이쪽 부분에 있어서 이 시장, 고전 원예를 키우는 어떤 매력, 원종을 하나 키우고 희소가치성이 있고 또 내가 키워서 좀 떨어지던 가격이 좀 오르던 어쨌든 사고 파는 시장이 투명하게 보장되고 또 이것을 사고 파는 시장이 그냥 암거래 형식으로 막 저 시골에서 막 그냥 그 진주 합천 막 저기 하도 뭐 이런 데서 그냥 경매하는 몇몇 시장이 아니라 그냥 찾아가는 시장. 뭐 요 문제도 제가 나중에 한번 얘기하려고 그러는데 말 나온 김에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이 모든 사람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곳에서 이루어져야 돼요. 그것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일단 급하게 전시회부터라도 우리 전시회를 열 때 부산 같은 경우요. 동네에 뭐 온천장에 원예 고등학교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 이제 강당을 빌려서 하는데 제가 이렇게 가끔씩 가보면 난과 관련돼 있는 분들만 와요. 네. 또는 그분의 뭐 친구 데리고 가는 거죠. 그냥 길거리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뭐 우리 동네에 가서 온천이 유명하잖아요. 그 온천 한번 하러 갈까 했다가 저 꽃전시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 이렇게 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 예. 그런데 그러니까는 그 전시가 새로운 난인을 유입하는데 아무런 작용을 못 하는 거예요. 자기네들 우리끼리 그냥 잔치하는 거예요. 우리끼리. 그러니까 현상을 유지하는 데는 효과가 있을 수 있어요. 유지. 예. 근데 새로운 인구를 유입하는 데는 아무런 효과가 없더라는 거죠. 그런데 그 전시를 해운대 한복판에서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문이종 전시를 해수욕장 한복판에서 한다. 그러면은 수영하러 왔거나 또는 해운대 놀러 왔던 사람들이 이거 뭐야, 뭐 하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 해서 쑥 들어오는 사람들이 있겠죠. 그래서 충동 구매가 이루어지듯이 한번 충동 전시를 한번 관람하는 거예요. 그런 데서 새로운 인구가 유입되는 인구가 뭐 적던 많던 어떤 1년에 한 명만 오더라도 그런 노력들이 선행돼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서 그냥 단순히 뭐 그냥 그 난좌대에다가 그냥 고전적으로 정적으로 쫙 깔아놓고 일본 형식의 이런 난 전시회가 아니라 그런 전시회가 아니라 아주 자유롭고 자유분방하고 거기에서 사고 파는 어떤 시장을 일반인들도 목격할 수 있고, 예, 이런 자유로운 시장이 전시의 모습으로 탈바꿈 돼야 된다. 그래서 일반인들이 막 들어와야 된다. 거기는 난 관계자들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예전에 아마 서울에 계신 분은 잘 알 거예요. 포천에 이동막걸리라는 그 유명한 데가 있어요. 이동막걸리.
자, 근데 이게 주말에 축제, 이동 막걸리 축제할 때 그 이동까지 간다는 게 차가 어마어마하게 막혀가지고요. 가고 싶어도 못 가거든요. 이건 한계가 있는 거야. 사람을 수용하는데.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찾아가는 축제라 그래서 광화문 청계천에 내려와서 축제를 한 적이 있어요. 효과가 엄청 좋았다고 해요. 지갑을 열고 이동 막걸리를 사줄 수 있는 사람한테 찾아가는 축제를 하는 거예요. 이런 축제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속초의 젓갈 축제도 청계천에서 했고요. 뭐 하여튼 다양한 그런 축제들이 요즘에는 도시 한복판으로 뭐 그 현장에서 할 수밖에 없는 축제는 뭐 할 수 없다 하지만은 찾아가는 축제들, 즉 먹거리 축제들. 즉 부산 같은 경우는 통영의 굴축제를 부산에 와서 해요. 여러분들 11월 달에. 예. 여기 그 해운대 벡스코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찾아가는 축제로 탈바꿈하는데 난 전시회가 그렇게 돼야 된다. 이게 불가능한 일일 것 같지만 허무맹랑한 일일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 예. 근데 이러한 소소한 노력들이 처방으로 나와줘야 돼요. 거기에 관계자들이. 예. 근데 이런 구체적인 처방이 없이 내가 난을 한 10,000분 갖고 있어. 근데 예전처럼 안 팔려. 그리고 팔린다 가격이 너무 떨어져서 자기가 적당히 받고 싶은 가격에 안 팔려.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처분하지? 이거 뭐 선물용으로 바꾸면 안 돼? 뭐 이런 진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진단을. 그러니까 올바른 처방이 나올 수가 없죠. 고전 원예 시장을 일반 원예 시장하고 혼돈해서 이것이 존재되는 가치와 이것이 존재되는 가치가 전혀 다른데도 불구하고, 물론 이 일반 원예 시장을 활성화시키고 춘란이 그쪽 부분으로 넘어가는 부분도 있어야겠죠. 그걸 반대하는 건 아니지만 이쪽 세계의 인구를 늘리자고 하는 거잖아요, 지금. 그럼 춘란을 키우지 않고 선물용으로 받아가지고 책상 위에 올려놨다가 물도 안 주고 그래서 죽으면은 아이 죽었네, 이거 또 하나 사지 뭐. 이게 지금 관음소심, 철골소심 이런 그 일반 원예 난으로 선물로 주고받는 시장이 다 그렇게 가는 거 아닙니까? 죽어줘야 농가에서 또 팔죠. 그거 안 죽이고 잘 키워가지고 매년 꽃 피고 그러면 누가 난을 사겠습니까? 누가 난 선물로 하려고 그러면 아, 난 있으니까 갖고 오지 마세요. 다른 걸로 주세요. 이렇게 하겠죠. 사무실에 난으로 넘쳐나겠죠. 3년 전에 받았던 난도 그대로 살아있으니까. 그래서 혼돈하면 안 된다. 근데 이거 혼돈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난을 하시는 분이나 또는 애란인이나 모든 사람이 공통적으로 현실 가능한, 현실 너무 급하게 이게 한다 그래서 뭐 내년부터 난 인구가 확 유입이 되고 그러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부터 다져나가야 돼요. 지금부터. 지금부터 다져나가는 하부 조직에서의 개선점은 무엇일까요? 가장 급한 것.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제 영상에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듯이 난계의 투명성, 신뢰 확보. 이것을 어떻게 해서 투명성을 확보하고 신뢰 확보를 어떻게 빨리 개선을 해서 그나마 난계를 떠나려고 환멸을 느끼는 사람을 붙잡아두고 새로운 인구를 유입시키는 하나의 우리의 노력을 조그만 데서부터 해나갈까, 이런 처방을 내려야지 기존에 하던 방식을 그대로 두고 그대로 두고 내 난만 어떻게 좀 많이 팔릴까를 고민하니 방법이 나오겠냐 말이죠. 그러니까 그 영상도 결론이 없이 끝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전시회가 중국처럼 그렇게 아주 다이나믹하고 뭐 우리는 전시만 하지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뭐 이런 헛소리 같은 거 하지 말고 그냥 역동적으로 흘러가면서 젊은 사람들이 재미를 느끼고 거기에서 하나의 이벤트성을 볼 수 있고, 그리고 그 바탕에는 투명성과 신뢰, 어떻게 거래되는지에 대한 이런 것들이 선행돼야 되고, 또 유튜브나 뭐 어디서 뭐 병든 난초를 팔았네, 어떤 걸 샀더니 이건 조직배양인데 산채라고 속여 팔았네 등등의 이러한 정화 작업을 우리 한번 모여서, 자기네들 사단법인이 있으니까 한번 모여서 자기 스스로가 이걸 못하도록 어떤 룰을 정하고 정화시키는 작업부터 먼저 하면은 당장은 아니지만 서서히 난인구가 늘어나지 않겠습니까? 뭐 이런 처방을 내려야 되는데 그런 얘기는 이런 방구도 없어. 그냥 막 사기가 난무하고 누가 피해자가 발생했다는데 단 입 닫고 눈 가리고 전부 다 엉뚱한 진단만 해놓고 일반 원예시장을 두드리려고 하고, 그러니까 답답한 거죠. 난인구가 안 늘어. 제가 그래서 했잖아요. 거기 토론하는 사람이 전부 다 난 파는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진단이 제대로 나오겠습니까? 정말 진단을 하려면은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모여서 마음을 열어놓고 솔직한 이 세미나가 돼야 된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하면 강력하게 제어할 것인가. 이런 노력들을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려는 시도 자체가 많은 애란인들의 박수를 받을 것이고, 또 새로운 인구가 들어오도록 추천도 할 것이고, 또 해운대 해수욕장에 수영하러 왔다가 뭔가 전시회가 있어서 한번 들어가 봤더니 괜찮은 것 같아. 다육이나 뭐 관엽식물 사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 그래서 한번 해볼까 하고 충동구매를 일으키는 가운데서 애란인들이 늘어나는 것입니다. 저도 가족끼리 저기 그 주말에 이게 식물 쭉 있는 비닐하우스 있는 단지에 이렇게 가보면은 처음에는 뭐 난석이라든가 난 비료 한번 사려고 갔다가 충동구매로 굉장히 그 관엽식물을 사온 적이 있어요. 예, 뭐 벌레 잡는 식물이라든가요. 뭐 이런 거. 야, 모기가 하도 많아가지고 저거 있으면 모기 좀 잡아먹지 않겠어?
잡아먹긴 뭘 잡아먹어요? 그 식물이 잡아먹지도 않는데 그냥 마케팅이에요. 예, 이거 한번 모기를 잡아먹습니다. 모기를 하도 안 잡아먹어가지고 제가 모기를 잡아다가 거기다 놓아줬다니까요. 식물에다가. 그러니까 얘네들이 사냥을 안 해. <laughs> 주인이 알아서 주겠지. <laughs> 이게 코미디 같은 얘기인데 어쨌든 그렇게 충동구매를 일으키는 거예요. 충동구매를 일으켜서 또 죽으면 아이 죽었네. 그리고 또 사는 거죠. 죽어야 농가들이 돈을 버는 것이지 안 죽고 영원히 그냥 그 식충식물들이 번식을 해서 뭐 두 분, 세 분씩만 늘어나면은 식충식물 키우는 농가들 다 죽는 거죠. 그래서 일반 원예 시장을 자꾸 두드리려고 하지만 일반 원예 시장은 춘란이 조직 배양을 통해서 일반 원예 시장으로 가는 또 하나의 세계가 있는 것 뿐이에요. 그렇게 있는 것 뿐이고 또 이 고전 원예의 희소가치성을 인정하는 고전 원예 시장으로 진입하는 이 어떠한 세계는 또 그대로 존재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전 정확하게 진단을 내려야지 이 처방이 나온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떤 그 진단이 나오고 어떤 처방을 내리시는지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 제가 참고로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이 매우 궁금합니다. 춘란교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